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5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20장 7절에서 18절입니다. 본문은 사명을 감당하다 고난을 겪는 예레미야의 탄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복음을 따라 살 때 박해와 고난이 따름과 사명자는 주님만 바라보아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복음을 따라 살 때 박해와 고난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1장 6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을 때 그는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거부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에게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 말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예레미야의 입에 대시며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권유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된 예레미야 현실은 어떠했습니까? 가는 곳마다 환영을 받고 꽃길을 걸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백성들은 더욱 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박해하며 그를 가두고 또 조롱했었습니다. 본문 8절을 보시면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왜 백성들에게 박해와 조롱을 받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의 파멸과 멸망을 신실하게 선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은 만약 예레미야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아첨의 말을 일삼았더라면 그는 사람들로부터 환영받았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본문 10절에 보시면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레미야는 무리의 비방을 듣는다 했습니다. 그리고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했습니다. 사방이 두려워함, 이 말은 예레미야가 자신의 목에 나무 고랑을 채워 가두었던 제사장 바스훌에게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마골 미사빕, 즉 사방의 두려움이라 하시느니라 라고 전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전하고 바스훌이 그 다음 날로 죽었다든지 병들었다든지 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그 말로 예레미야를 조롱했다는 것입니다. 본문 14절에 보시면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에 복이 없었더라면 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욥기에 나오는 욥의 탄식입니다. 아마도 예레미야는 욥기를 잘 알고 있었고 자신의 고통스러운 현실 때문에 욥의 탄식을 따라했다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증거하고 따랐기 때문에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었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할 때에 대적하는 자들로 인해 핍박과 박해가 따랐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전하고 또 그 말씀대로 따를 때에 조롱을 받고 박해를 받고 치욕과 모욕거리가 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가라시는 길을 갔는데 이렇게 손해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에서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하였습니다. 성도는 주님의 나라를 전하고 이를 위해 순종하다가 만나는 여러 어려움들 앞에서 하늘의 복을 받게 됨을 기억하며 끝까지 충성하는 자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사명자는 주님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9절에 보시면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소명을 따라 산 결과가 박해와 치욕이라는 현실을 보면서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명을 따라 사는데 성과도 없고 하는 일마다 어려움을 당할 때 누구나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만둘까 보다 라고 생각했을 때에 예레미야의 마음은 불붙는 것 같았고 골수에 사무쳐 답답하여 견딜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누구나 사역의 결과는 없고 어려움만 가중될 때에 이걸 정말 계속해야 하나 하는 고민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럴 때에 예레미야는 원점에서 생각했었습니다. 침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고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자 또 다른 고통이 그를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고통이었습니다. 즉 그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다고 했고 그 고통은 골수에까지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사명과 답답한 현실 사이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본문 11절에 보시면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명으로 인해 만나는 큰 박해와 치욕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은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예레미야의 고백은 담대함과 찬송으로 바뀌게 됩니다. 본문 12절에 보시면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마음 깊은 곳까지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백성들에게 사사로운 감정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정직하게 전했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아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맡긴 사명에 충성했기 때문에 그로 인해 받는 고난과 핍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하다가 만나게 되는 여러 어려움들 앞에서 성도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자가 충성스럽게 행하다가 당하는 박해와 고난에 대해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낙심한 마음을 추스러 매고 다시 충성하는 자 되라는 것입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란 예레미야를 포함하여 박해받는 의로운 자를 의미합니다. 사명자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하나님입니다. 주위에 조롱하고 핍박하고 방해하는 자들로 인해 고난 가운데 있어도 성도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잘 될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렵고 힘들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교만해지지 않고 그래야 낙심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받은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신실한 사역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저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할 때 주님만 바라보게 해 주옵소서. 사명 감당하다 만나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 주님 한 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